시작하기 전에 잠깐만요. 영상 마지막에 이 블러셔 본품 증정하는 이벤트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걸 가지고 왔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이 박스를 열어보면 짜잔! 이거 보세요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건 바로 투크 신제품 세틴 도화밤인데요. 투크가 핀터레스트 깔의 제품을 잘 만드는 걸로 또 유명하잖아요. 섀도우든 아이라이너든 출시되는 제품마다 항상 인기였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이 도화밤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심지어 제가 썼던 건 본품이 아니라 이런 증정용 화장품이었거든요. 이게 원래는 투크 라이너를 구매할 때 증정품으로 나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거의 요만큼 사용했고 이렇게 움푹 파인 거 보이시죠? 이렇게 맨날 문질러 가면서 블러셔 바르고 섀도우용으로도 하고 코끝 턱끝에서 바르고 진짜 많이 사용했는데 심지어 제가 색조 중에 가장 많은 제품이 립이랑 블러셔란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도화밤을 가장 많이 썼다는 건 컬러도 제형도 정말 만족스러웠다는 뜻이죠. 제가 가지고 있던 건 쫀쫀한 크림 타입의 실루엣 컬러 그리고 더 벨벳한 타입의 스트로베리 컬러였어요. 특히 이 스트로베리 컬러가 진짜 요물이에요. 근데 이게 본품으로 출시됐다? 게다가 두 가지 제형에 9가지 컬러로? 이건 더 이상 말이 필요 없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투크의 세틴 도화밤은 총 9가지 컬러로 출시됐고 1호, 2호는 벨벳 타입으로 핑크색 케이스, 3호부터 9호까지는 쫀쫀한 크림 타입으로 실버에 가까운 화이트 케이스예요. 전체적인 손목 발색은 이런 느낌. 역시 투크답게 뽀얗고 여리여리한 핀터레스트 감성 가득한 발색이에요. 호수별 상세 발색 보여드릴게요. 1호 스트로베리, 맑은 딸기가 떠오르는 레드 블러셔. 쿨톤에 가까운 듯한 레드 블러셔지만 웜톤이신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특히나 브라이트 톤이신 분들이 찰떡일 것 같은 컬러. 다음은 같은 제형의 2호 복숭아. 소프트하고 따뜻한 느낌의 핑크 블러셔. 핑 잘 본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단독으로도 베이스로도 활용하기 좋은 웜 핑크예요. 3호 벚꽃, 흰기가 도는 누디한 라이트 핑크 컬러. 2호 복숭아보다는 쿨한 느낌이라 쿨톤 베이스로 추천드리지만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라 뉴트럴 톤 분들도 부담 없이 쓸 수 있어요. 4호 실루엣, 라벤더빛이 느껴지는 쿨 핑크 컬러. 채도가 높은 컬러라서 팝하고 브라이트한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실루엣 추천드려요. 5호 타로밀크. 보자마자 쿨톤 데일리 컬러라고 생각이 들었던 블러셔인데요. 뽀얀 연보라빛의 베이비 라벤더 컬러라서 피부톤이 환해 보여요. 뮤트한 컬러라 베이스로 사용하거나 차분한 메이크업에 추천. 6호 로즈니. 뉴트럴 톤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로즈 핑크 컬러. 연어빛도 살짝 돌아서 은은하게 사용하기 좋아요. 웜톤에 조금 더 치우친 뉴트럴 컬러입니다. 7호 메모러블. 쿨톤의 정석인 라벤더 블러셔. 뽀얗고 라이트한 컬러라서 라벤더 잘 받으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정말 뽀용해 보일 것 같은 컬러예요. 8호 투투. 웜 쿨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은 뉴트럴한 로지 핑크 컬러예요.
과하지 않은 컬러라 은은하게 혈색 살려주기 좋아서 무슨 컬러 사지 고민될 땐 8호 추천. 9호 Moment Salmon. 이름 그대로 누디한 연어 컬러인데요. 봄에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 컬러예요. 살구빛에 핑크탄 느낌이라 웜 뮤트 잘 어울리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투크에서는 각 호수별로 추천하는 툴이 다른데요. 1호는 브러쉬, 2호는 손가락, 3호부터 9호까지는 이런 퍼프 사용을 추천하고 있어요. 1호 스트로베리는 확실히 손가락으로 펴발랐을 때보다 브러쉬를 사용했을 때 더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발색이 되고 맑은 레드의 투명함이 보다 더 잘 표현되더라고요. 2호 복숭아 컬러도 1호랑 같은 제형이라 브러쉬로 펴발라도 되지만 여리여리한 컬러니만큼 더 확실한 발색을 위해 손가락 사용을 추천하는 것 같았어요. 손가락으로 발색했을 때 뽀용한 핑크빛 발색이 더 확실했고요. 브러쉬로 사용했을 때는 컬러가 더 연하게 올라가지만 이것도 나름대로 여리여리한 느낌 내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3호부터 9호까지는 쫀쫀한 크림 타입이라 이런 퍼프 사용을 추천하는데요. 손으로도 바를 수 있지만 지문이 남거나 고르게 펴바르기 조금 어려워서 자연스럽게 펴바르는 데에는 공을 많이 들여야겠더라고요. 그래도 베이스 까짐은 없어서 좋았습니다. 투크에서 추천하는 대로 퍼프로 발랐을 때에는 조금 더 고르고 여리여리하게 올라가는 느낌이었고요. 더 부드럽고 균일하게 올라가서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투크에서 추천하는 이런 스펀지 툴이 투크 블러셔랑 궁합이 정말 좋긴 하지만 이 커다란 퍼프를 따로 들고 다니기에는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쓰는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런 미니 퍼프를 사용하는 건데요. 이 미니 퍼프로 블러셔를 발랐을 때에도 꽤 궁합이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 커다란 퍼프는 집에서만 쓰는 용도로 사용해주시고 이런 미니 퍼프는 블러셔 케이스 안에 딱 넣어서 이렇게 닫아주시면 딱 알맞게 들어가거든요. 이 용기 크기가 넉넉해가지고 미니 퍼프 들어가기에 문제가 없고요. 이게 여행할 때나 외출할 때도 이렇게 들고 다니면 진짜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혹시나 도구 고민 중이시라면 이런 미니 퍼프 함께 담아다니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투크 새틴 도화밤 9가지 컬러 전부 발색해봤는데요. 저는 원래도 이 스트로베리 컬러를 워낙 잘 썼어서 좋은 건 물론 알고 있었지만 그 외에 다른 컬러들도 전혀 아쉽지 않게 잘 나왔더라고요. 전 그중에서 특히 타로밀크 컬러가 은은하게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았습니다. 1, 2호는 보송한 느낌으로, 3호부터 9호까지는 속광이 비치는 느낌으로 활용하기 너무 좋고 블러셔를 손에 살짝 묻혀서 섀도우 베이스로도 활용하기 너무 좋으니까 구매하신다면 꼭 섀도우로도 활용해서 메이크업 톤 맞춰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투크 신상 블러셔 리뷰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 진짜로 끝내기 전에 제가 이벤트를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총 두 분께 이번 투크 신상 블러셔 메모러블 컬러랑 투투 컬러 각각 한 분씩 이렇게 두 개를 드릴 거거든요. 쿨톤 컬러는 메모러블, 웜톤이나 뉴트럴 컬러는 투투 추천드리니까 이 둘 중에 원하시는 컬러를 댓글로 작성해주시고 오늘 투크 신상 블러셔에 대한 기대평까지 같이 남겨주시면 총 두 분 뽑아서 이 투크 신상 블러셔를 새 제품으로 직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진짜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